안녕하세요, 김강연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의 주제는 저희가 그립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골퍼분들이 그립을 잡을 때 되게 어려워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립은 첫째, 키와 방향을 만드는 되게 중요한 동작이 됩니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수돗물이 흐르는 데서 그릇을 들고 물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그 그릇을 제대로 잡고 받지 않고 약간 기울여서 받는다 생각하면 물의 양을 가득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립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거리를 내는 거와 방향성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제대로 잡는 방법을 순서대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그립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클럽을 놓고 다리를 왼발 오른발 쓴 다음에 힙을 뒤로 뺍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보통 우리가 반드시 사람 몸은 척추가 이렇게 돼 있죠. 큰 상태에서 힙을 뒤로 빼고 왼손을 앞으로 들고 오른손을 보다시피 앞으로 이렇게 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그립을 한번 잡아볼게요. 왼손, 오른손. 이렇게 왼손과 오른손이 서로 잡긴 잡았지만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뒤로 보내려고 그러면 클럽이 살짝 오픈이 되면서 코킹이 이루어질 수 있는 동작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동작이 이렇게 위로는 올라가지만 옆으로 자꾸 빠지는 이러한 동작들이 만들어서 백스윙을 많이 회전시키거나 올릴 수가 없습니다. 어, 왼손 그립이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 지금처럼 어드레스를 하시고 왼손 오른손이 이렇게 바로 잡히는 이게 아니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잡고 백스윙을 뒤로 보내면서 클럽의 페이스나 손등 어때요? 되게 어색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회전도 더 이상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준비해서 여기서는 반드시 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상태에서 힙을 빼서 살짝 오 도 정도 기울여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클럽을 놓고 나서 기울인 상태에서 왼팔을 앞으로 보냅니다.
먼저 오른손으로 그립의 끝을 잡고, 그래야 안 흔들리겠죠? 자, 지금 보다시피 지금 이거는 그냥 그립이 있는 상태의 골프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서 왼쪽 허벅지 쪽으로 갖다 놓으면서 클럽 헤드가 안 열리게 오른손 엄지와 검지 두 마디로 옆으로 해서 잡습니다. 그 다음에 팔을 앞으로 뻗어서 왼팔을 살짝 돌려서 손바닥의 지면을 보게 합니다. 그 상태로 마치 손끝부터 들어와서 종이를 살짝 쥐듯이, 구겨지듯이, 살짝 구기듯이 쥡니다. 이때 잡게 되면 지금 보다시피 손등이 하나, 두 개가 보이고 이 브이웨이브는 오른쪽으로 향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한 손을 가지고 오른발까지 헤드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의 시작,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냈을 때 손등과 헤드는 정면을 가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아까 저희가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잡고 백스윙을 뒤로 보내게 되면 지금같이 손등과 헤드 어때요? 코킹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방금처럼 팔을 돌려서 그리고 뒤로 보냈다면 손목의 동작, 우리가 코킹이 잘 이루어집니다. 코킹이 잘 된다는 건 곧 몸의 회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단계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왼손 그립을 지금처럼 이렇게 올바로 잡지 않고 그냥 보통대로 서 있는 척추를 반드시 놓고 그립을 잡게 되면 문제점은 임팩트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가거나 shank가 나가거나 아니면 훅이 나서 일정한 방향으로 보내기가 어렵습니다. 오른손을 준비해서 저희가 그립을 잡고 나서 왼손을 잡았죠. 자, 오른손은 자, 왼손이 올라가는 건 백스윙을 뒤로 보내면서 코킹이 잘 돼야 어깨 회전까지 잘 이루어지고 오른손에 받쳐집니다. 지금처럼 직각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그립이 제대로 잡지 않고 아까처럼 반드는 상태에서 잡게 되면 백스윙을 하면서 지금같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자꾸 몸을 흔들거나 이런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러한 자세들이죠. 그러면 지금처럼 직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면서 올바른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팔자를 그리게 돼 있던지 아니면 자꾸 다른 동작들이 만들어져서 보상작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손을 먼저 뒤집고 손을 뒤로 그대로 올려서 앞에 하늘을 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뒤로 올려보면 훨씬 편안하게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나 이런 상태로 우리가 반대던 상태에서 올리면 팔을 접어서 만들기가 되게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척추를 기울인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들어와서 하늘을 본 상태에서 지금처럼 백스윙에서 뒤로 보내면서 위로 서 선반을 받치듯이 마치 무엇을 받쳤다 생각한 것처럼 직각이 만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런 상태로 오른손이 들어와서 안쪽으로 붙어서 옆으로 넣어서 그립을 잡게 되면 백스윙을 해서 뒤로 보내서 올려서 보시면 오른손에 탑이 잘 받쳐집니다. 이게 그립을 제대로 잡지 않으면 이 자세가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곧 이 자세가 나와야 클럽이 내려와서 다운스윙으로 연결할 때 훨씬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망치질을 할 때 이렇게 꽉 쥐고 망치를 못질을 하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망치를 손끝에 살짝 걸어놓고 헤드 무게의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팔과 스냅, 우리가 던지는 동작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립을 이렇게 제대로 잡지 않고 쥐고 있는 분들은 헤드를 던지는 것도 잘 안되고 손끝으로 잡아서 스냅을 쓰는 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넣고 지금처럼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손을 잡고 팔을 옆으로 넣어서 손가락 두 개를 갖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손을 붙인 다음에 잡고 어드레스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제가 한번 백스윙을 뒤로 보내볼게요. 그래서 왼손으로 오른발까지 뒤로 보내게 되면 지금처럼 손등이나 페이스가 같은 방향으로 향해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코킹이 이루어지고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그립이 어색하게 잡히고 그냥 반대던 상태에서 잡았다면 제가 백스윙을 뒤로 보내면서 클럽 페이스 맞추기도 힘들지만 올리면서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립을 쥐고 어드레스를 해서 바로 잡아서 백스윙을 보낼 수 있는 이러한 원활한 스윙을 만들고 비거리를 늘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그립입니다. 그립을 잡으셔서 준비를 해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 지금처럼 백스윙 이렇게 되셔야만 방향과 거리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한 샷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